함께 할 수 있어서 즐겁습니다. 저는 그 여러분들은 아무도 저를 기억 못하겠지만 삼 년 전인가 저는 힐라학교를 왔었습니다. 그때는 이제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연필을 나눠줬습니다. 그 연필을 나눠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연필만 주면 이 아이들이 공부를 할 수 있을까? 그래서 도서관을 만들 생각을 했습니다. 그 첫 번째 도서관이 인도에 지어졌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도서관을 지을 때 엄청 크게 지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런데 못 사는 지역에 가면 이 정도 공간인데 버려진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.
아,
저는 한국에서 작가입니다. 아무리 큰 서점이, 서점이라도 그 서점에 제 책이 없으면 저한테는 안 좋은 서점입니다.
아,
저는 그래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. 아무리 큰 도서관이라도 아이들이 읽고 싶은 책이 없다면 좋은 도서관은 아니다. 한 권이라도 아이들이 좋아하는 책으로 채워나가려고 작게 시작했습니다.
so
그러다가 인도에 있는 아프가니스탄 학교를 알게 됩니다. 제가 두 번째로 만든 도서관입니다. 거기서 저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. 너희들은 나라로 돌아가기 굉장히 힘들 거야. 근데 육십 년 전에 세계에서 두 번째로 가난했던 나라가 있어.
that
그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아니? 바로 내가 살고 있는 한국이야. 우리가 잘나서 지금 이렇게 잘 살게 된 게 절대 아니야. 정말 감사하게도 전 세계 백 개가 넘는 나라가 우리나라를 도와줬어. 그리고 저는 아프가니스탄 사람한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.
Afghans.
너희들도 너희 스스로 이걸 이겨내기 힘들 거야. 너희가 두렵다면 내가 함께 걸어가 줄게. 왜냐면 넌 눈이 여기 있고 코가 여기 있고 입이 여기 있고 나랑 똑같은 사람이기 때문이야.
Um,
우리 더 이상 나라에 대한 개념을 뛰어넘고 사람 대 사람으로 함께 걸어나갔으면 좋겠어. 저는 그때 그 마음으로 지금 힐라 학교 교실을 새로 만들고 있습니다.
so
여기서 공부하는 아이들이 공부는 좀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오늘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. 근데 여러분들은 그 친구들의 마음을 이해 못할 거예요. 왜냐면 여러분들은 공부를 잘해서 선생님이 됐기 때문이에요. 아닌 사람도 있겠지만.
because that
<laughs> 저는 근데 그 친구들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고민했던 그 십 퍼센트가 저였거든요. 여러분들이 그 십 퍼센트를 공부 못하는 거로만 계속 바라보고 문제아로만 바라보면 그 아이는 한평생 문제아이로 살아가야 돼요. 근데 단 한 번이라도 그 아이에게 괜찮아, 넌 좋은 아이야, 너는 훌륭한 사람이야, 너는 너 존재만으로 존귀해 라고 이야기를 계속해 주신다면 그 아이는 진짜 변화될 겁니다. 왜냐하면 저는 그 한마디에 변화가 되었고, 변화된 제가 지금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또 다른 아이들을 돕기 위해서 도서관을 만들고 학교를 만들고 그 아이들의 친구가 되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정말 열심히 일해주, 일해, 일하고 있어서 감사합니다. 저희도 여러분들의 응원을 힘입고 또 전 세계에 또 다른 많은 사람들을 돕는 그런 두렙돈 팀이 되겠습니다. 몇 년 뒤가 될지 모르겠지만 다시 돌아왔을 때 그때는 서로가 또 더욱더 발전된 모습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
so
네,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모든 선생님들을 진심으로 존경합니다. 근데 진짜 문제 한 명이 세상을 바뀌니까 그 아이를 한 번만 잡아주세요. 여러분도 모를 거예요. 아마 그 아이가 나중에 힐라학교 이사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왜냐면 이분도 과거가 있잖아요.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
thank you very much.